로봇 활용교육 이브이쓰리 프로그램의 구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브이쓰리를 사용하기 위해 이브이쓰리 클래스룸이라는 앱을 설치해야 합니다. 검색창에 레고 에듀케이션을 검색하여 레고 에듀케이션 홈페이지로 들어갑니다. 홈페이지 우측 상단에 자원을 선택합니다. 자원을 선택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게 되는데 여기에서 소프트웨어 다운로드를 선택합니다. 제품별 다운로드 화면이 나오면 우리가 사용할 레고 마인드스톰 에듀케이션 이브이쓰리를 선택합니다. 화면 가운데에 있는 파란색 버튼에 앱 다운로드를 클릭하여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그리고 다운로드 받은 설치 파일을 실행하여 이브이쓰리 클래스룸을 컴퓨터에 설치합니다. 설치는 잘 되었나요? 이제 설치된 이브이쓰리 클래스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브이쓰리 클래스룸 상단 메뉴는 홈, 시작, 단원, 조립, 내 프로젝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홈 메뉴입니다. 홈 메뉴에는 시작하기, 최근 프로젝트, 학습 단원 계획, 코어 세트 모델이 있습니다. 시작하기는 두 번째 메뉴인 시작으로 연결됩니다. 시작하기는 이브이쓰리의 기본적인 사항을 익힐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프로젝트는 최근에 사용했던 프로젝트 목록을 띄워 최근에 했던 작업들을 이어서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학습 단원 계획은 세 번째 메뉴인 단원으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코어 세트 모델은 Education 코어 세트로 조립할 수 있는 자이로보이, 색상 분류기, 퍼피, 로봇팔을 조립하고 프로그래밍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두 번째 메뉴인 시작을 살펴보겠습니다. 시작하기는 디스플레이 출력 및 모터와 센서, 드라이빙 베이스 조립 등 이브이쓰리의 기본 사항을 익힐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교사 준비 사항을 누르면 레고 부품을 어떻게 정리하고 브릭 사용에 대한 간단한 내용을 알려줍니다. 시작 메뉴 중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예시로 이 번 모터와 센서로 들어가 보면 프로그래밍 캔버스가 뜨고 오른쪽에 콘텐츠 카드를 통해 해야 할 내용들을 순서대로 알려줍니다. 콘텐츠 카드에 나온 순서대로 이브이쓰리를 조립하거나 프로그래밍을 하며 이브이쓰리에 대해 익힐 수 있습니다.
또한 시작 메뉴에 있는 교사 준비 사항에 나온 내용입니다. 트레이의 부품별로 정리하고 하드웨어들을 확인하고 이브이쓰리를 설정하는 등 교사가 시작하기 전 해야 할 것들에 대해 간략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세 번째 메뉴인 단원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브이쓰리 클래스룸에는 세 개의 학습 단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로봇 트레이너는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으며 엔지니어링 랩과 스페이스 챌린지는 필요에 따라 다운로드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로봇 트레이너를 살펴보면 로봇 트레이너 단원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들이 나오며 이 중 하나를 선택하여 들어가 보면 프로그래밍 캔버스가 뜨고 오른쪽에 콘텐츠 카드를 통해 학습할 내용이 어떤 것인지, 어떻게 조립해야 하고 어떻게 프로그래밍 해야 하는지 차례대로 따라하며 익힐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메뉴인 조립입니다. 기본이 되는 드라이빙 베이스와 각 활동에 필요한 추가 구성품들을 조립할 수 있는 조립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조립 설명서를 선택해서 보면 종이로 된 레고 조립 설명서처럼 조립 순서가 숫자로 표기되어 있고 네모 상자 안에 필요한 부품과 수량, 그리고 필요한 경우 세부적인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 조립 설명서는 확대하거나 축소할 수 있습니다. 네, 조립에 포함되어 있는 드라이빙 베이스는 어, 다음 차시부터 이뤄질 실습을 위해 미리 조립 설명서를 참고하여 조립해 두세요. 다섯 번째 메뉴인 내 프로젝트는 저장된 프로젝트를 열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보기 방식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프로젝트를 새로 만드는 방법은 클래스룸 좌측 상단에 있는 파일, 새 프로젝트를 선택하거나 홈 메뉴에서 최근 프로젝트에서 새 프로젝트를 선택하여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브이쓰리는 프로젝트 이름을 한글로 만들 수 없으며 스물네 자 미만으로 숫자나 영문을 이용하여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엔 이브이쓰리 클래스룸의 프로그래밍 캔버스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화면을 보면 스크래치와 비슷한 구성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왼쪽에는 블록 팔레트가 있으며 상단에는 내비게이션 바에서 열려있는 프로젝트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개요에서는 brick의 연결 상태 및 하드웨어의 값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 넓게 빈 공간으로 프로그래밍 영역이 있으며 좌측 블록 팔레트로부터 필요한 블록을 끌어와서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습니다. 필요 없는 블록은 끌어서 블록 팔레트로 가져가면 삭제됩니다. 하단에는 화면 확대, 축소, 실행, 실행 취소, 프로그램 다운로드, 프로그램 다운로드 및 실행 버튼이 있습니다. 하드웨어의 상태를 보기 위해서는 프로그래밍 캔버스 상단에 있는 대시보드 개요를 통해 간략화된 하드웨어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기기의 연결 상태 및 포트 정보, 센서 값과 모터 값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개요에서 P-Brick 모양을 누르면 하드웨어 페이지가 뜹니다. 여기에서는 brick 정보 및 배터리 잔량, 펌웨어 버전 등 좀 더 세세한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시보드 개요에서 보았던 것처럼 포트 정보 및 센서 값과 모터 값 또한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 더보기 메뉴를 이용하여 이브이쓰리의 이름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번엔 이브이쓰리 클래스룸과 이브이쓰리를 블루투스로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에스비 케이블로 연결하면 바로 쉽게 연결이 가능한데 굳이 블루투스로 연결을 해야 하는 이유는 로봇을 좀 더 자유롭게 움직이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케이블에 연결된 상태로는 움직일 수 있는 거리나 로봇이 회전했을 때 제약이 있기 때문에 블루투스로 연결하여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먼저 블루투스로 연결을 하기 위해 이브이쓰리 brick을 켭니다. 그리고 brick에서 블루투스를 활성화시키기 위해 가장 우측 설정 메뉴에서 Visibility와 블루투스를 활성화합니다. 이브이쓰리 brick의 블루투스를 활성화했다면 클래스룸 화면에 사용 가능한 이브이쓰리 brick이 뜨게 됩니다. 해당 brick을 확인하고 연결을 누르면 이브이쓰리 brick 화면에 연결창이 뜨게 되고 확인을 누릅니다.
Classroom 화면에 연결을 수락하려면 passkey를 입력하세요 라는 화면이 뜨게 되고 기본값은 일이삼사입니다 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EV3 Brick을 보면 기본 일이삼사가 입력되어 있는 상태로 화면이 뜨게 되고 여기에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 블루투스로 연결이 됩니다. Classroom으로 작성한 프로그램을 실행하거나 다운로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Brick이 연결된 상태에서 우측 하단에 있는 프로그램 다운로드를 하면 다운로드가 됩니다. 만약 바로 실행시키고 싶다면 파란색 버튼인 프로그램 다운로드 및 실행을 누르면 다운로드와 동시에 프로그램이 이브이쓰리에서 실행되게 됩니다. Classroom으로부터 Brick으로 다운로드한 프로젝트는 Brick의 메뉴 중 두 번째 파일 탐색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명으로 폴더가 생성되고 그 안에 프로젝트가 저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EV3 프로그램 구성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